띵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나딩입니다. 오늘은 별의커비 디스커버리 DLC인 스타리 월드가 출시되어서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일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와! 예전 파일 이어서 진행해볼게요. 뭐가 연출이 생겼나봐. 오! 오! 하트인데? 깨져! 막 마을이 떨어지는데? 어머 어머 어머! 쓰나미다 쓰나미! 오! 섬이 생겼어요! 오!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 우주에서 커다란 유성이 떨어졌습니다. 그 충격으로 떠오른 화산섬을 조사하러 갑시다. 아, 여기가 화산섬이구나. 별이 내리는 화산섬으로. 오. 세상에, 설마 그 전설대로. 어? 갑자기 수많은 유성이 보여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마을 근처에도 커다란 유성이 떨어져서 다 같이 보러 왔는데 설마 이런 화산섬까지 떠오를 줄은. 아, 죄송해요. 인사가 늦었네요. 저는 우주의 신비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는 천문학자 웨이들디라고 해요. 혹시 이 유성의 전설에서 언급된 재앙을 낳는 어둠의 별이라면 유성은 어둠과 빛의 별과 함께 떨어진다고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어둠의 별에서는 재앙이 탄생하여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고 해요. 응? 다만 빛의 별이 있으면 그 재앙을 봉인할 수도 있다고도 적혀 있었는데, 오, 저건가? 어라? 그 빛나는 돌은 유성을 감싸고 있던 결정인가요? 어이! 응? 누가 나왔어! 젤리같이 생겼다. 응! 저 아이들의 이름 스타리라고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스타리들이 모이면 봉인의 결정이 원래 모습을 되찾아서 어둠의 별이 부활하는 걸 막을 수 있다고 했어. 유성이 떨어진 곳에 스타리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스타리들을 대박 많이 모으면은 끝인 거네요. 유성이 떨어진 장소에 스타리 스테이지가 나타났습니다. 뿔뿔이 흩어진 스타리들을 구출하러 갑시다. 최초의 유성. 바로 갈게요. 나 조작키 다 까먹었는데 이거 괜찮나? <laughs> 아직 처음부터 숨겨진 데가 있진 않겠죠? <laughs> 귀여워. 와, 이번에 퀄리티가 그래픽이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어? 아니, 이렇게 맵에 생긴다고? 아, 슬슬 과거의 기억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3년 전에 커비 하던 그 시절이 지금 슬슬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 피가 너무, 아우! 피가 너무 없는데? 여기 뭔가 깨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뭐가 있을 것 같았어. 어, 폭탄? 오! 아, 이런 식으로 숨겨진 게 있구나. 일단 당분간은 스프링을 계속 먹어야 되나봐요. 어, 별이다. 아, 이거 나온 거 보니까 여기 몬스터 엄청 나올 것 같은데? 야! 어떡해! 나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어, 잘한다, 잘한다. 아, 이거 보스몹도 나오는 거였어? 와, 눈덩이! 살려! 커비 살려! 아, 커비 살려! 지금이다! 오, 1피 남기고 잡았다. 휴. 좋았어. 어, 저 거북이 심상치 않아 보여요. 와! 거북이가 심상치 않아! 잠깐만. 이거 위로 올라가야 되나봐. 잠깐만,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서 내려찍기! 그렇지! 오케이, 음식 많이 나왔다. 멜론이다! 멜로딩. 저 멜로딩 먹었어요, 여러분. 또잉, 또잉. 여기서 점프? 좋았어. 한번 더 점프? 아! <laughs> 아, 이거 실화야? 이걸 떨어진다고? 아니, 3년 전보다 실력이 퇴화한 것 같아. 아니, 이걸 떨어져. 오케이, 마지막 스타리! 휴. 어? 뭐지? 스타리 한 마리 묶고 있어요. 아, 다시 리플레이 해야 돼. 이게 뭐지? 이쪽으로 가서 오른쪽에 가면은 핫도그가 있다는 뜻인가? 어, 저기 핫도그! 저기 핫도그 가라 그랬어. 핫도그에 뭐가 있는 거지? 와! 보물상자다! 아! 아니, 이거 사기였잖아! 사기당했어! 어? 뭐야, 여기 맞아? 이걸 먹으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오? 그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깨지? 얘를 잡아야 깨지는 건가? 얼려버려! 방패? 방패는 반칙이지. 아! 안 돼! 날 쪼지 마! 커비 살려!
아니, 세 번째 스타리라고? 첫 번째, 두 번째 스타리 어디 갔어요? 오호, 이거 누가 봐도 몬스터 있는 건데? 꼭 열어야 될까? 어, 아니네. 스타리였구연. 미안하다, 스타리. 아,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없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어디 갔어? 아이, 정말. 갈수록 난이도가 이렇게 어려워진다고? 오! 그래도 조금 붙었습니다. 어? 유성을 든 웨이들디다. 참! 그러고 보니 이 세계 곳곳에 쏟아지는 유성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엑스트라고 새로운 피규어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말인데요. 커비씨가 가지고 있는 스타리 코인과 제가 가지고 있는 피규어를 교환하지 않으겠어요? 이왕이면 즐겁게 교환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뽑기 상자를 만들어봤어요. 이름하여 뽑기 상자 컬렉션 EX! 150개? 한번 도전해본다. 오! 천문학자 웨이들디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스타리 코인 150개로 뽑기 도전하시겠어요? 근데 이거 스타리 코인 많아봤자 뽑기 말고는 쓸데가 없는 거 아닌가? 나중에 쓸데가 있나? 커비씨가 아직 클리어하지 않은 스타리 스테이지를 발견했어요. 열려라 별이 내린 위치로 가시겠어요? 일단 방금 했던 거 다시 깨. 그래서 오늘 목표가 이 스테이지 미션 완수입니까? 일단 스타리 다 모으기가 목표입니다. 저 다른 나머지 미션은 몰라도 스타리는 다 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성에 맞지 않고 쓰러뜨리기가 달성됐어. 원래 여기로 가려고 했었는데 여길로 안 가고 저길로 갔고, 아! 여기서 이걸 먹고 갔어야 됐네. 아, 그런 거였어요. 여기도 뭔가 숨겨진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숨겨진 게 있을 것 같았어. 어? 이것도 힌트다. 민트 초코? 민트 초코 쪽에 버튼이 있다? 이거 같은데? 여기 뭐가 있나? 아, 민초다! 저는 그냥 민초 자체를 좋아하긴 합니다. 어! 여기 있었네, 스타리! 오케이, 다 구했어! 로나딩, 섬세하지 못한 편. 아니요. 제가 얼마나 꼼꼼한가? <laughs> 자, 끝없이 의심해. 뭐 해야 된다? 의심해야 된다. 의심, 의심, 의심. 한 가지만 말할게요. 최종 보스 어렵습니다. 아니, 당연히 최종 보스 어려워야죠. 너무 쉬우면은 그게 무슨 재미입니까? 난이도가 애들이 깰 수 있는 난이도가 맞는지 의심되네요. 근데 요즘 여러분 애들이 게임 더 잘해요. 우리 성인들은 <laughs> 오히려 늙어갖고 <laughs> 피지컬 딸려서 못해. 요즘 애들이 더 게임 잘하는 거 모르십니까?
어? 와! 이 연출 뭐야? 얼어붙었어. 연출이 장난 아니에요. 너무 예쁘다. 혹시 여기 또 뭐가 숨겨진 게 있나? 끝없이 의심해. 여기 뭔가 있을 것 같다. 가는 길이 있을 것이야! 없었고. 산호 뒤에 뭐가 있을 것 같아! <laughs> 이거 무슨 기둥 뒤에 공간 있어요. 이것도 아니고 뭔가가 있을 것만 같은데. 폭포 뒤에 공간 있어요. 어, 진짜네? 헐, 진짜였다. 역시 의심하고 또 의심해야 해. 어, 머금기? <laughs> 귀여워. 슝! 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벽타기네, 벽타기. 휴, 먹었다. 겨우 먹었다. 이 다이아 모양 뭐냐? 저거를 다 먹어야 끝인 건가? 이렇게 5개 다 모았고. 오! 오, 스타리다! 아, 이걸 다 먹어야지 스타리가 나오는구나. 그렇지! 세 번째 스타리까지 다 구했습니다. 오케이! 이번에 100% 되겠는데? 오! 아, 운전 잘할 수 있을까? 으아! 아, 못 먹었어! <laughs> 아이, 저거 먹어봐야 되는데? 가자! 아우, 씨, 저거 어떻게 먹냐? 아이, 죽겠다, 이러다가. 여기서! 와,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나 포기, 포기, 포기. 아, 저거 어떻게 먹냐. 아, 저거 먹는 게 마지막 미션이었을 것 같은데. 맞아, 저거 먹는 게 미션이야. 저 마지막 거가 저거 먹는 게 미션이야. 100%. 피가 안 차네. 이게 체력 회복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더라? 마을에서 사 먹었어야 됐나? 맥시멈 토마토 사 먹겠습니다. <laughs> 귀여워. 그냥 커비 집 가서 사면 공짜 체력 회복되는데. 아! 아, 그래요? 나 잊고 있었어. 끝없이 의심해. 의심하고 또 의심해. 뭐가 없었어? 여기 뭐 있다. 폭탄! 여기가 숨겨진 길이었구먼. 타이밍 맞춰서 점프! 그렇지. 슝. 어떻게 하는 거지? 뱉어야 되나? 어? 어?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아! 수영을 할 수 있구나, 커비! 아하! 수영을 할 수 있었어! 괜히 체력만 다 날려가지고 1피 남았는데? 더욱 짜릿하게 게임을 하기 위한 빅픽처. <laughs> 아니, 의도하지 않았는데, 이게.
예전 로나딩이면 여기서 3억 번은 죽었어.
저 은근히 잘하지 않습니까? 게임 실력이 좀 늘은 걸지도? <laughs>
딸피만 되면 잘해지는 건 왜일까?
<laughs> 그러게. 아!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진짜 살려주셈. 아! 결국 죽어버렸다. 여기서 내려찍기! 아, 세 번째 스타리 여기 있었구나. 이것도 내가 볼 때 찍어야 돼. 아! 아, 슈라임? 아니, 이걸. 아! 잠깐만, 에임 이슈. 아! 오. 여기도 숨겨진 거 뭐 없는 건가? 잠깐! 마지막 스타리? 세 번째 스타리 저희 찾았나요? 못 찾았어, 네 번째 스타리. 오, 어디서 놓쳤지? 뒤에 뭐가 있나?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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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었네? 와! 와! 여기 있었어! 와! <laughs> 진짜 대박이다! 아! 집념의 로나딩! 로나딩이 이걸 해냅니다! 진짜 대단해. 포기하지 않았어. 진짜 상상도 못했다. 와, 진짜 성취감 장난 아니에요. 너무 너무 뿌듯하다. 이 맛에 커비하죠. 이 통쾌함, 이 후련함. 너무 좋네요. 좋아. 어느 정도 많이 모았네요.